공직자인 검사로서 맡은 사건을 수사하고 처리했다는 이유로 탄핵 심판 절차에 회부되어 있다는 사실이 지금도 믿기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고 싶은 말, 억울한 심정, 탄핵 소추에 대한 소회와 문제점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이천구 년 사월 최초 고발장이 접수된 이후 검사장을 기준으로 이성윤, 이정수, 송경호, 이창수 등 네 명의 검사장, 네 명의 차장검사, 그리고 여섯 명의 부장검사가 수사를 담당하였고, 제가 마지막 여섯 명째 부장검사로서 최종적으로 고발된 지 사 년 육 개월여 만에 처리된 사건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많은 선배 동료 검사들이 수사를 마무리하지 못한 채 삼 년 육 개월이 경과된 초장기 미제 사건을 일 년 동안 충실히 수사하여 사 년 육 개월 만에 종결 처분을 하였을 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청구인의 소추 사유를 읽어봐도 구체적으로 어떠한 위법 사유가 있다는 것인지 특정도 되지 않고 납득도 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충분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수사팀은 관련 규정과 절차를 준수하며 면밀히 수사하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 사건을 처리했을 뿐입니다. 준비 절차에서 이미 정리된 바와 같이 처분의 당부는 이 사건 탄핵 심판 대상이 아니며 탄핵 심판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수사 결론이 국회 다수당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권을 행사하여 검사의 직무를 정지시켜버리는 이런 모습은 징계 절차라면 변론의 기회라도 있을 텐데 변론 기회조차 박탈한 채 공직자에게 사실상 정직이라는 징계 처분을 내리는 이러한 상황은 그 기본권 침해가 심대하며 누가 봐도 비상식적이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결국 이 사건 탄핵소추는 직무정지 효과만을 의도한 탄핵소추권의 남용에 불과하다는 의심을 감추기 어렵습니다. 또한 처음 답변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건 탄핵소추 의결 당시 저희 반부패 수사 이 부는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과 관련하여 다수의 전현직 의원들에 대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청구인 측이 중앙지검의 검사장, 사차장 검사, 반부패 이 부장인 저까지 탄핵소추를 의결함으로써 모든 수사 및 결재 라인이 마비되었고 실제 관련 수사는 중단되었고 공소유지에도 문제가 발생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부분 또한 청구인의 탄핵소추권 남용 판단에 깊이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 탄핵소추는 저희 동료 검사들과 많은 공직자들에게 심각하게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만약 나도 그냥 사건 처리를 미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든 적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 많은 검사들은 이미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